안녕하세요. 빈보이, 빈보이입니다. 오늘은 그 세븐나이츠를 해볼 건데요. 어, 우선 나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말고 다른 검이 있어야 되는데. 뭐야, 왜 때려? 누가 때렸어? 또치! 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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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마, 마. 야, 마, 야, 마, 야, 마, 야, 마. 이거 나 때렸어? 이거 나 때렸어? 이거 나 때렸어? 감히? 사냥을 한번 나가보실까? 제가 거의 다 꺼냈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무력 상태입니다. 근데 이거 내구성이 안 붙어있네. 오지마! 이 바보야! 라이터! 오지마! 폭발시킬 거야! 이 녀석! 폭발시킬 때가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오지마! 터져버려. 그냥 터져버려. 야! 다시! 야! 안 돼! 내가 빠! 아이. 여기서 죽었나, 아까쯤에? 여기도 아닌데? 아까쯤에 어디에서 죽었지? 뭐야. 갑바네, 나 나한테. 야, 누구 나한테 갑바 줄 사람 없니? 죽여, 죽여, 그냥 죽여. 죽여, 얘. 죽여. 티엔티르. 반자 면역. 맛있어. 다 태워버려야지, 그냥. 안 태워? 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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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비켜, 마. 너 때문에 다 탔잖아, 마. 야, 너 때문이야. 알았어?
알았냐고. 아, 뭐야, 누가. 아니, 이 개들이 감히 날 공격해? 너넨 다 죽었어, 마야. 어, 나 진짜 죽을. 아, 진짜. 아, 갑바도 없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이게 어떤 어플을 깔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또 이래. 아, 잠시만. 아, 누구 죽이면 될 것 같은데. 블럭 설치도 안 돼. 뭐, 나이스, 나이스. 너 죽일 거야. 예, 예, 오야, 뭐야, 니 가방 없네? 응? 너 그럼. 넌 신경 끌게. 넌 쓸데가 없어. 아, 왜 안 열려? 라이터 같다. 아, 진짜, 뭐, 갑바다! 아, 모자가 없다. 아, 진짜 아깝다. 아까 아침에 먹었나 보다. 이리. 얘 죽었을 것 같아. 죽었을. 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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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죽일 거야. 네 앞에서 티티 폭발! 둘 중에서 아무나 이겨라, 아무나 이겨라. 갑바 뺏어 먹자, 아무나. 오, 나이스. 어, 나 모자. 나 모자 필요함. 들어와, 좀! 아, 답답하네. 좀 들어오라고, 마. 야, 들어와. 터버린다. 뭐야? 지나봐.
또 부숴. 아, 오산 몰라! 오, 갑자기 왜 이래, 이거? 나 죽은 건가? 이게 무슨 일이야? 아, 이상하네? 갑자기 왜 이래? 렉인가? 서버 렉? 아, 물속에 들어갔잖아. 아, 짜증나네. 어, 화면을 가려. 서버렉이 나타남으로 이제 끝. 아, 이상해. 나 파이어야.